이거 기자 사진들보다 더한 거 아니야?
바로바로. 어,
결혼하셨구나.
사 년 전, 오 년, 아, 사, 오 년 전, 오, 육 년 전.
네 살이에요, 딸이. 그럼 다 이십, 이십 대 때 하신 거예요, 결혼을?
아니요. 삼십 대 때. 지금 몇 살이세요?
저 서른 이제 지금.
저 서른둘에 했거든요, 결혼을.
아, 동갑 같으세요? 저랑 동갑 비슷하신 것 같은데. 아, 예복은 맞춤 해, 넣었어요.
하셨어요?
네.
혹시 어디서 하셨어요? 이름 몰라요. <laughs> 한 벌 맞춤하고 대여를 저기로 한 거예요?
대여를 두 벌, 세 벌 맞아?
음, 그러면은
엄마랑 딸 같은 느낌이야.
한 벌 맞춤 맞아요. 그래서 계속 말했지만 모방이 없고 차, 자, 아무도 몰라, 모르거든요. 근데 제 주위에서 다 결혼하니까 엄청 많이 보내주고 알려주는데 그게 다 여기 그 인스타그램에 있는 거예요. 그 스튜디오랑 막 그 드레스들이.
어, 제
혹시 생각나는 곳 한두 곳 정도?
고, 고유 스튜디오랑 케일라 베넷인가?
베넷, 드레스.
드레스랑 소유 거기도 엄청 유명한, 엄청 비싼 데라고 음. 하고 아, 저만 모르고 다 알더라고요.
두 분의 분위기를 많이 타는 곳이어서 네.
음,
뭐 클래식하게 찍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인스타 보면서 여기 되게 잘 어울리겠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를 거의 일 순위로 뒀었고
되게 뭔가
왜 그런 데 갔냐.
말고 더 하이엔드를 가라.
왜 네 몸을 그런 데 쓰냐.
언니들 좋아. 어, 막 난리가 난 거죠. 이제 갔던 분들 아니면 예정인 분들 막 서칭이, 어.
아까운 거죠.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욕심 없고 언니 나 그렇게까지 별로 안 할래 이렇게 하다가
드레스도 막 맞아, 맞아.
그게 너무 아쉬워.
사서 그냥 그렇게
그냥 할래 이렇게 했고 그랬는데 이제 대표님도 계속 아니다 아니다.
언니가 계속
그래서 그리고 보면은 달라질 거다 보면 달라질 거다 했는데 이제 은젤님도 계속 보니까 언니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본- 그 근데 또 신부들이
좀 전에 말씀드린
안 예뻐.
맞아. 고은젤이니까 예쁘지.
오늘은 사줄 게 없는데.
<laughs> 오늘 사줄게.
큰일 났네.
아, 준아 온대? 아.
네네네. 구경 오겠다고 하네요.
이 층입니다.
너무 신기해. 유튜브, 유튜버의 삶.
맞아, 신기해.
여기는 딴 샵인 것 같아요. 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예뻐.
너무 예쁘다.
아니, 언니 예쁘다 오늘.
아, 나?
어.
아니, 나 아까 나보고 넌 줄 알고.
왜 이렇게 키가 크셨지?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예쁘시다. 두 분 다 머리 너무 예쁘시다.
그니까 나 단발하고 싶다. 가려드려야 되나요? 유튜브 출연?
어, 괜찮아요. 다양하게 다 입어봐.
어떤 거 한번 입어보고 싶으세요? 레이스? 뭐 비즈? 실크?
저 그냥 선생님들 입히는 거 입을 텐데.
오늘 근데 본식 느낌으로 입어보는 게 좋아요. 드레스 가든에.
아, 이미지 투어는 본식이에요?
맞아요.
아.
본식 드레스.
네, 아니면 내가 옆에 찍어줄게.
아, 봐봐, 이거 한 번만.
알았어.
봤어? 봤어?
저 저거 찍.
내, 내 딱 약간 어두운 색 와가지고 일진 언니들 같아.
사랑스러운 얼굴이 있어서 불을 잘 녹여야 될 것 같아.
그니까 이게 레이스로 갈지.
톤을 봐야 될 것 같아요. 피부.
이거 예뻐, 이거 예뻐. 아닌 거 진짜 확실해.
어, 맞아.
이거 촬영으로 뺄 수 있나?
저는 이렇게 좀 가리는 걸 싫어해요.
음.
그리고 바바라 팔빈이 저거 입었잖아요.
어, 이거 너무 이건 이쁘다. 이건 아닌데 이건
어머머머. 이거 진짜 이쁘잖아. 우리 봤잖아.
음. 이거 진짜 이뻐요.
음.
색깔도 화이트한데 되게 노래. 나는 여기서 한번 추려봐야겠다.
아, 네, 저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신부님. 포인트 들어간다든지 이런 좀 플랫한데 딱 엣지 있는 스타일 되게. 신부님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네, 들어가세요. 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또 워- 왔을 때 이 신부는 뭔가를 아는구나 해서 뭔가를 더 얻어낼 수 있다.
음.
이런 꿀팁이 있을까요?
음.
일단은 싫어하는 거를 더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니면 그것도 있어요. 이게 신부님들은 이렇게 이미지로만 보고 오다 보니까 막상 본인이 입었을 때 또
음, 음,
음.
생각지도 못했던 게 잘 어울릴 수도 있고,
더 예쁜 느낌이
음,
그래서 오늘은 좀 다양하게 입어보는 게 중요하다. 오늘은 투어니까, 이미지 투어니까.
음. 그러면 그것도
근데 가운도 이뻐.
어?
아,
뭐야. 예쁘다 진짜.
어.
내 가운을 이렇게 진짜 본 적이 없네. 맨날 뒤집은 적인 거 보고 이땐 못 봐서.
어. 그리고 이렇게 당당하게 나오시는 분은 거의 없었어.
일단 그 평소에 내가 극혐하는 분위기나
음,
음.
이것만 제대로 알고 오셔도 반은 성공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이후는 우리가 여-, 드레스샵에서 예쁜 걸 고르는 게 아니고 우리가 예식하는 베뉴나 그 조명,
음. 음.
음.
겨-, 계절, 두 분 키 차이, 신부님 얼굴 분위기 이런 거를 고려해서
음. 음.
아,
신부님도 뭐 룩북에서 고르고 스크랩도 해오시고 또 전문가들이 또 거기서 추천을 해주시고 그 중에서 컨디션 좋은 것도 추리고 여러 가지를
음.
음,
고려해서 또 해주실 거기 때문에 일단 제일 첫 번째로 해와야 되는 거는 전 이건 절대 싫어요.
음.
먼저 정하고 오기.
음,
전 어깨 패드 있는 거 싫어요.
음.
저 이렇게 올라오는 거 싫어요.
음.
이 정도로 크게 크게만 정하고 와도 그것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럼 확실히 그냥 항상 은젤이도 뭔가 꿀, 꿀팁 이런 거 얘기할 때 너 자신을 알아야 된다. 내가 싫은 거 좋은 거 이런 얘기를 항상 많이 하거든요.
아.
그게 되게 중요하긴 하네요.
맞아, 맞아. 아니면 또 보다 보면은 지금 은재님도 비슷한 게 되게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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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자기 취향인 거잖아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안 변해.
그런, 어, 그런 것도 많이 스크랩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러면 여기 제가 이런 베뉴고 이런 계절이고 이런 느낌을 원해요. 이렇게 하면은 신부가 못 봤었던 것들도 대신 추천해 줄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쵸.
맞아요.
어.
온라인에 나와 있는 드레스가 전부가 또 아니니까 진짜 참고만 하면 좋다.
음. 하고.
음.
네.
아, 표정 봐.
이거 너무 예쁘죠, 벨?
진짜 예쁘다.
아니, 넥선이 너무 넥선이 다 했어.
그러니까 어깨랑
아, 헤어밴드 되게 잘 어울린다.
헤어밴드에 베일까지.
저 하고 싶어 했잖아, 헤어밴드.
어.
어떻게 또 알아주셨네.
말도 안 했는데.
아, <laughs> 감동받았어?
표정 예쁘게.
이 드레스 너무 예뻐요.
표정이 크게.
예쁘다.
시상식 오신 것 같아.
어머, 너무 예뻐. 어머, 진짜 신부님이다.
이거 기자 사진들보다 더한 거 아니야?
근데 다 핸드폰이야. 예쁘다.
예뻐 예뻐요.
응. 오! 이거 너무 러블리하다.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러블리하게 가도 좋아.
와, 임팩트 있어. 신랑님 등장하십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주 good 타이밍에 오셨어요.
맞아.
어때요, 어때요?
이쁘네. 예.
<laughs>
어때요? 취향? 아까 거랑 지금 거랑?
뭐가 더 좋아요?
응.
이 중에는 그냥 둘 다
어, 둘 다 좋다네. 와.
아, 예쁘다. 굉장히 청순해졌어요.
폭발했어.
근데 너무 달라서 뭐가 더 예쁜지 모르겠어.
맞아요. 음.
약간 이거 나 보는 순간 좀 심장이 떨렸어.
아, 너는?
어.
뭐가? 이거요?
심장이 떨렸어요?
빨리
바로바로
커피 좀 드세요. 네.
커피 사오셨어.
흘려가지고.
정겨운?
아, 어, 정겨운!
어, 약간 웃을 때 느낌 있는 것 같아요.
정겨운. 맞아, 맞아. 깜짝 놀랐어요. 아까 많이 들어보신 것 같은데?
이거 커피 말고 다른 거 사야 될 것 같은데.
옷으로 분위기가 확확 바뀌니까 이거 어떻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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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때요?
표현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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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쁘네요. 예. 근데 은희 표정이 왜 이렇게
너무 좋아서.
다양한 표정.
아, 신랑님이 오셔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
이런 표정 처음 보는데? 은희 되게 쑥스러워하네.
신랑님의 취향은 몇 번이 조금 더 어, 가까우세요?
가까워요?
개취, 개취.
취향은 일 번 쪽에 더 가까워.
오.
오. 리액션 리액션 잘 준비됐죠? 어, 일어나요. 바로 벌떡 일어나요.
그렇구나. 아, 과해 보일까봐?
이거 너 이거 드레스 마음에 든다.
응.
드레스가 든 공간에서는 솔직히
맞아.
어.
뭔가 임팩트가 있는 느낌도 있거든요.
응.
준하는? 준하 이거 어때?
너무 이뻐.
이거 예뻐?
음.
준하 사진 일 번, 일 번 보여줬는데 둘 다 잘 어울리지만 준하 취향 일 번이래.
네.
진짜?
너무 예뻐.
이거 너무 예쁘다.
어, 뒤에 너무 이쁘다. 음.
와, 소재 자체가
와.
우와.
너무 멋있어서 은은한 광택이 진짜.
아, 근데 되게 고급지다.
근데 정말 아무나 못 입는 드레스.
그러니까.
어깨 대박이다, 진짜.
그니까.
빨리 열심히 한번 보라.
아.
<laughs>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 나 이거 마음에 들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좋다, 좋다, 좋다. 지금 신났다.
많이 못 본 스타일.
어깨밖에 안 보여요. 어깨 너무 예뻐.
약간 골반이랑.
요거는 저번 주에 온 새 옷이랑 살인만 공개 안 될게요.
아, 네네네.
좀 야하죠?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예쁘다. 옷 다 이렇게 다 잘 어울리면 어떡해?
어머, 좋다. 아, 결혼식. 되게 여성미를 강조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뒤 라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찍었구나.
뒤에
힙 라인 너무 예뻐요.
근데 뒤에 종아 이 힙 있는 데는 찍은 건 아니죠?
네.
허리만.
자기 거야, 자기 거. 자랑하세요.
어, 예뻐요.
진짜 뭔가 몸매 되게 예뻐 보이게.
그러네.
우리 깔끔한 실크에 포인트 있는 거 한번 볼게요.
네네. 어, 와, 나 이거 너무 예뻐. 난 이거다.
저도 이거예요. 이건 거 같아. 어머 어머, 여기 세 표 나왔어.
어, 예뻐.
아니, 패딩 같은 게 예뻐.
재질이 그쵸?
어.
되게 특이해요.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깔끔하게 다 어울리네.
귀걸이 예쁜 거 해주셨어.
아, 난 그래도 왜 사 번이 좋지?
근데 약간 재밌는 거 촬영 때 다 하고 또 다시 생각해보면은
음. 깨끗하게.
그래. 맞아.
넌 왜 사진 안 찍어?
찍었어, 찍었어.
사진 찍었어?
어, 많이 찍었어.
뭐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잘 어울리죠?
응.
이거 너무 예쁘다.
예뻐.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잘 어울린다, 이거 진짜. 그니까 이 기장이 진짜 특이하다.
라인도 잘 보이고 예뻐요.
어.
어, 예뻐.
음.
너무 예쁘다.
이랑도 잘 어울리고. 그니까 완전 긴 생머리.
걸어보세요. 걸을 때가 사실 얘는 진짜 예뻐.
음. 연예인 진짜.
저렇게 저렇게 다닐 거야.
오늘은 이렇게 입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엄, 여기서 엄청 재밌었어요?
네?
카메라 이거 확인하세요.
부럽더라고. 밖에 시끌벅적 해가지고.
우리 음. 아까도 들어오자마자 선생님들이 다 체격이 너무 막 요, 세련되셨는데요?
음. 체격도 있으시고.
막 좋다고 막 이렇게 칭찬이
진짜 잘 어울리시고.
내가 오늘 예쁜 거 입고 그랬는데 왜 이거 입고 왔다?
이쁘게 입은.
나이키남이야.
이뻐, 많이 포인트를 준다기보다는 이제 앞에 가르마나 잔머리를
나이키남.
아.
내릴지 올릴지 이런 거는 이제 아마 촬영 끝나고 나면은 좀 컨셉이 잡히실 거예요.
음. 음. 음.
애프터는 다시 입어볼 거예요.
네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쁘게 진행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힘들다.
너무 예뻐. 어디서 사셨어요? 너무 예쁘다.
근데 이렇게
아, 근데 다리가 진짜 기시다.
길지.
진짜 웜업까지
맞아 맞아.
마음에 들어요.
예쁘다.
네, 또 입어볼게요.
내가 준호 어필 제대로 했어.
어머. 어머! 이거 너무
너무 잘 어울린다.
예쁘다. 장난 아닌데?
예쁘다. 느낌이 진짜 확 다르네.
진짜 예쁘네.
너무 예쁘다.
무거워요. 여기가 약간 나무 같아.
무거워? 아, 가운데가 트임이 있네?
완전 섹시까지는 아니고 또 살짝은 청순한 느낌도 있어요.
음.
음.
죽이는데?
또 입어볼게요. 네.
이거는 이제 이렇게 세트로 케이크도 있어서
예쁘다. 어, 예쁘다.
너무
너무 예뻐.
이거 이게 뭐야?
와. 와.
촬영하면 엄청 예뻐요.
날리고 있네.
도 되게 예뻐요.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예쁘다.
둘 다 S로 보내셨나?
아, 이거 해야겠다, 그치?
언니 전 이거요.
너무 예뻐.
합격.
이거 이거 무조건.
아니, 진짜 핑크 공주야 우리 이제.
아니 왜 이렇게 예뻐?
지수가 예쁜 거잖아.
맞아요.
진짜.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 이거 하는
진짜 나도 나도 무조건 number one.
사진에 그게 예쁜
어머. 어머. 진짜 이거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는 왜 예쁘다 안 해?
이거 해야 되겠는데?
뭐야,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실크.
너무 예뻐.
아니, 아, 너무 야한 거 아니야? 너무 좋다고.
너무
한 번쯤 보여줘야 된다고.
아니 뭐 촬영인데 뭐 어때?
어, 너무 안 보여줬어.
어. 춤 한번 춰주세요.
은희 항상 춤 <laughs> 귀여운 춤 추라는 거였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 너무 잘 어울려.
아 이거 실크 컬러랑
디자인적으로 더 예쁘고 얘도 깨끗하면서 유니크하고
음, 고급스럽고.
누구한테 인사해?
몰라 누구한테.
누군가, 누, 어, 나를 보고 있는 누군가한테.
괜찮아요? 이 번 핑크 이거 이렇게?
너무 잘 어울려.
카메라 보고 인사해줘.
얘들아 안녕. 다음에 봐.